안녕하세요. 대시앤닷 Blockly 앱 퍼즐 dot으로 하는 퍼즐 두 번째 단계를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. 농담에 반응한다라고 합니다. 코미디언 로봇으로 만든다라고 합니다. 미소를 짓도록 eye 패턴을 편집한다라고 합니다. 미소 eye 패턴이 이렇게 되나요? 이거 이렇게 된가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실행. 미소가 됐을까요? 예, 미소가 됐습니다. 약간 좀 이상한데. 예. 그 다음 내 소리 블럭을 추가합니다. 소리 블럭을 추가해서 내 소리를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실행하겠습니다.
녹음.
원래는 그걸 해야 되는데 녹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Top 버튼을 누르는 경우에 블럭 아래에 추가합니다. 슬롯 2를 내 소리에 슬롯 2를 추가합니다.
6, 2, 12.
합니다.
녹음.
Top 버튼.
6, 2, 12.
예, 이제 농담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대시앤닷 dot으로 하는 블록리 퍼즐 두 번째를 마치겠습니다.